오늘은 헴프씨드 오일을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헴프씨드 오일은 오메가 지방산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가장 쉬운 섭취 방법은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신선한 채소에 헴프씨드 오일을 뿌리면 건강한 한 끼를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스무디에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갈 때 한 스푼 더하면 고소한 맛과 함께 영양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이나 요거트 위에 뿌려도 좋습니다. 단 헴프씨드 오일은 높은 온도에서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조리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하니 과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건강에 좋은 헴프씨드 오일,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감사합니다.